레드킥. 두상? 또! 뭔 가려고 이 새끼. 어디서 구름 잡기 해요? 아프하고. 아니 잘한대요? 뭐야? 누가 그렇게 잘하래요? 무섭게. 쉣. 준성님 어서오세요? 점프. 씨발. 아파요. 아. 뭐, 질러버려. 아야. 아프하고. 때리면은 이게 안정적인 건 뭐야? 때리고 올려주면 램스도 많이 아프죠. 아직 몰라요 이러면 아프하고. 같이 맞기. 그리고 춘억법 저거 무적 시간 넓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면은 너무 많이 맞아. 맞을 확률이 올라가서. 나이스. 나이스. 불러? 아. 빨피지? 누가 그런 거 하래요. 레드킥. 압박. 아프지? 안 아플 리가 없죠. 죽으니까. 아. 씨발 이거 실비보험 서류 사무실에 놓고 왔네? 압박하고. 이거 빨리 제출해야 되는데 큰일났네요. 이거 좀 미안한데 오늘 이거 낸다고 했는데 지금 사무실에 갈 수 없잖아. 아, 문 가려고? 잘 막아요? 뭔가 내미는 타입. 예? 실수를 줄이자. 정면. 정면. 절대 가드 안해? 쉣. 안돼. 제가 말했죠? 안 된다고. 예?
자, 게임 터졌지. 이제 쩔래. 튀어. 오, 조심. 오, 쉣! 와, 죽었다. 얘서 짱풍이에요. 오, 쉣. 무서워요. 대가리. 누가 대가리를 때리래. 아프게. 예? 또 대가리? 난 못 때리고? 와, 어떻게 다 알아. 내가 지를 줄 어떻게 알았냐? 어떻게 내 지르기가 뻔해? 굴러. 자식이 무섭게 죽으라고 그냥. 심리전. 와, 내가 고랄 땐 판정 존나 안 좋은데 남들이 하면은 존나 좀 죽었네. 아, 얘서 아파하고요. 나락. 오, 약선 컷. 나 정도는 약선으로 충분하다 그거냐? 예? 야, 또 가드 하네요? 질러주기. 아이, 아파. 질러주기. 야, 이번엔 잘 본다. 지르지 말죠. 지를걸. 자, 압박하고 또 아프고 질러. 질러? 난 지를게. 나이스. 길을 아낀 게 과연 잘한 걸까? 누가 그렇게 지르래? 예서 나라. 아시앙 그거 하지 마요. 무서워요. 오, 예. 아, 레드킥으로 잡아뜨리고 심리전을 합시다. 굴러요. 저 구르기 픽살이. 어? 근데 이거 맞으면은 구르기 삑 난 게 별로 의미가 없네. 그래서 압박하고. 아야. 아, 그런 거 안되죠. 저게 안 맞을 수가 있나 이렇게? 얼탱이가 없네요. 오, 성공. 근데 좀 늦지 않았을까? 아, 아파. 좋아요. 누가 구르래요? 더워서 그런가? 레드킥, 레드킥. 아, 쉣. 자, 상대방 실수 했는데 지가 죽었네요? 에어컨을 끄면 덥고 키면 춥고 딜레마예요.
존나 가드 안 하시네. 저도 가드 안 하죠? 열받게. 아, 실수. 아야. 태클. 미쳤다. 가드 안 하는 거. 어, 좋아요? 누가 구름 잡기 하래. 짜식이 건방지게. 때리고 올려주면 게임이 끝나죠. 가드 할 때는 해야 또 내가 고생하지. 어, 가드 안 해요. 이것 봐봐. 가드 하면 불리한 게임은 맞는데 또 가드 섞어주지 않으면은 아니거든? 나처럼 가드를 이렇게 할 때는 해야지. 오케이? 라고 말하고 싶네요. 채팅이 안 돼가지고. 어, 예. 탱 누르기. 견제. 아, 기다렸죠. 제가 그거 기다렸죠. 여기서 장풍 조져주고. 뭐야, 저거를 반응 못하다니. 완전 늙은인데? 아! 나 이거 이렇게 할 거 아닌데. 그냥 구르려고 했는데. 아쉽네요. 아프지? 넌 더 아플걸. 자, 끝났죠? 이길 수 있니? 불러. 어때? 아야, 구름 잡기 너무 아파요. 어? 왜 못 안 까지? 이렇게 까줘야죠. 놀랬어. 자, 마무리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10대1 끝. 불만 없지?